2. 5자리 이상의 수 읽고 쓰기. 만이 10개이면 1 0 0 0 0 0 10만 10만. 만 2 100개이면 1 0 0 0 0 0 0 100만 100만. 만 2 1000개이면 1 0 0 0 0 0 0 0 1000만 1000만. 1. 괄호 안에 알맞은 말이나 수를 써 봅시다. 1. 만 2 34개이면 또는 2라 쓰고 34만 이라고 읽습니다. 2. 만 2 752개이면 또는 2라 쓰고 752만 이라고 읽습니다. 3. 만 2 8653개이면 또는 2라 쓰고 8653만 이라고 읽습니다. 2. 768500002 얼마를 나타내는지 알아봅시다. 7. 천만, 6. 백만, 8. 10만, 5. 만, 0, 천, 0, 백, 0, 10, 0, 1. 7, 6, 8, 5, 0, 0, 0, 0 은 몇 더하기 6000000 더하기 몇 더하기 50000. 3. 빈칸에 수쓰기나 수읽기를 알맞게 써 봅시다. 250000 25만 79만 6850000 5431만. 4. 주변에서 몇십만, 몇백만, 몇천만, 몇 억을 사용하는 경우를 찾아 말해 봅시다. 올해 불우 이웃 돕기 모금액이 3억 원이라고요?